이 사람 누굽니까, 이 사람?
<laughs> 지나가는 행인입니다.
<laughs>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? 어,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여기는 정자해변, 울산 정자해변입니다. 이게 해가 이제 완전히 얼굴을 드러냈습니다. 자, 이제 해도 다 봤고, 오, 해를 정면으로 받으면서 걷고 있어요.
와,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우리도 새해 복 많이 받고.
Happy New Year.
야, 여기는 그렇게 날씨도 춥지 않아서 별로 고생 안 하고 해돋이를 맞이하게 된 것 같아요. 어, 울산이라 그런지 온도 자체도 그렇게 춥지도 않았고요. 지금 영상 일 도? 영상 일 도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일 도, 이 도? 바닷바람이 좀 있긴 해도 견딜만 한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것 같아. 울산 쪽이 또 간절곶이나 이런 곳들이 해도 제일 빨리 뜬다고 하더라고요. Seoul에 계시는 분들이 해돋이로 보통 정동진이나 이런 데 주로 많이 갔었는데, 시간 내서 한번 이쪽 울산 쪽에도 한번 와서 해돋이를 맞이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. 우리는 되게 좋았어요. 이번에 울산 오는 길도 너무 재밌었고, 얼음골, 배내골 경치 감상도 같이 하면서 올 수 있었고, 언양불고기도 오는 길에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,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네요. 마지막으로 해를 한번 강렬하게 지금 거의 이제 다 올라와서 Seoul에서도 해돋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한번 볼까요? 이야, 이게 화면에 어떻게 나올는지 모르겠습니다. 해가 워낙 강렬해서.
이제는 거의 다 올라온 상태. 야, 여기까지 눈이 부시네요. 야, 어제 여기 와서 텐트 치고 아, 해돋이를 보려고 텐트 치고 여기서 아예 캠핑을 하신 분도 계시나 봐요. 요새 캠핑 해도 되나? 모르겠네. 허가가 된 곳이니까 캠핑을 하겠죠? 오! 고양이도 있다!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, 고양아.